네.
어, 십칠 점 팔이 됐을 텐데요. 자, 손연재 선수의 어제와 그제, 예, 개인 종합 이제 예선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봤는데, 어, 후프의 종목에서 좀 아쉬움이 있고 곤봉 종목에서 조금 있었지만 그것이 또 오늘 뭐 안 나타나기를 저희가 바라야죠.
네네.
예.
네, 저는 믿습니다.
네.
손연재 선수가 한번 실수를 하게 나면 그 다음에 더욱더 아싸, 내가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더 잘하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요.
<laughs> 파이팅하죠. 그렇죠.
네, 오늘은 기대를 하고 보겠습니다.
예. 네. 두 번 실수하는 건 저도 본 적이 없거든요. 똑같은 실수한 적이 밖에 없기 때문에 손연재 선수 입장에서는 뭐 그런 또 징크스, 좋은 징크스도 좀 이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.
네, 기대해 봅니다.
네. 자, 러시아 카잔 체조 경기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. 자, 앞서 이제 어제 경기와 그제 경기는 저희가 좀 편안한 마음으로 봤는데 결과도 다 알고요. 예, 어디서 실수했는지도 봤기 때문에 이제 지금부터는 생방송이기 때문에 <laughs> 저희도 조금 긴장을 하면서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아, 많은 그 간, 관중석에 소-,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는데요. 사실 어제 그제 아이들, 어린아이들 많이 보지 않았어요?
아우, 그렇죠. 예.
네, 러시아의 그런 그 꿈나무 선수들을 보았는데요.
네.
갈라쇼도 해주면서 이 아름다운 경기장에 그 아이들이 꽃이 되는 그런 그 작품들을 보았어요.
맞습니다.
지금, 아, 네.
지금도 보이네요. 앞으로 이제 이런 어린이들이 커서 마문이라든가 메르쿨로바가 되는 거죠.
네. 네, 그렇죠. 네.
예.
맞습니다. 아주 러시아는 그 선수층이 두터워서요.
네.
지금 거의 한 십오 년, 이십 년째 지금 일 위를 지켜오고, 부동의 일 위를 지켜오고 있거든요.
그렇죠. 예.
아, 우리나라도 이렇게 많은 꿈나무 어린이들이 나와서 지금 조금씩 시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네. 손연재 선수로 인해서 이렇게 또 좀 붐이 일어났죠.
네. 네, 런던 올림픽 이후에 많은 아이들이 문의를 해오고, 어, 어린 선수들이 규정 종목에 참가하고 있어요.
네. 네.
어, 저희도 좀 기대를 해봅니다.
그렇습니다. 이제 이스라엘의 리브킨 선수도 있고 중국의 덩선유에 또 한국의 뭐 자, 리듬 체조 이제 후프 결선이 잠시 후에 펼쳐지겠습니다.
네. 경기장이 보이는데요.
네.
네, 이 경기장을, 어, 이번 카잔 유니버시아드 대회를, 어, 준비하기 위해서 새로 작년에 준공한 그런 아름다운 그 경기장이라고 해요.
네. 그렇죠.
네.
자, 리브킨 선수가 제일 먼저 출전하겠고요. 어, 후프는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손연재 선수가 예선 십 위를 하는 바람에 아, 결선에는 오르지 못했습니다. 잠시 후 이제 볼 연기에서는 출전을 하겠고요. 음, 네.
리브킨 선수가 보이네요.
리브킨 선수가 후프 종목에서는 현재 세계 랭킹 오 위입니다. 스물두 살이고요. 음, 이천십일 년 세계선수권에서도 바로 후프 종목에서 동메달을 땄던 선수죠.
네, 런던 맞아요.
그 당시 이제 이스라엘 사상 최초였는데요.
네, 맞습니다. 런던 올림픽에서는 칠 위를 했었고요. 올림픽 개막식 당시에 이스라엘 기수로도 활약한 그런 선수예요.
네, 자, 일 분 반에 연기가 시작됐습니다.
던지고 던 점프를 회전을 하면서 목으로 받았죠.
네.
아주 어려운 고난도의 그런 숙련성을 보여주고 있어요. 다시 왼손으로 던지고 회전을 세 번 하고 난 다음에 지면으로 앉아서 다시 돌고 리스크 동작을 보여주고 있죠.
네.
처음이라 조금 긴장하나요?
그렇죠. 예.
음악과 기구가 조금 맞지 않네요. 새로 바뀐 그 규정 종목에서 음악과 신체 동작의 조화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. 아, 손을 짚게 되네요.
자, 지금도 좀, 예, 실수가 있었어요.
균형을 조금 잃었어요.
자, 이런 잔실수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또 메달권과 멀어집니다.
아, 큰 감점이 됩니다.
예.
네.
글쎄요, 이제 처음 등장을 해서 그런지 리프킨 선수가 아무래도 일 번 주자라는 그 심리적인 부담, 압박감을 견디지 못했던 것 같아요.
네, 아무래도 선수들은 처음 나오는 것을 좀 꺼려하는 편이에요.
그렇죠. 예.
네.
자,
사실 월드컵 시리즈에서 후프 종목에 이스라엘 사상 최초로 삼 위까지 한 선수이거든요.
그렇죠. 예.
네.
동메달을 땄었죠.
네. Attitude pivot을 하면서 몸에서 링을 가지고 후프를 가지고 왼손으로 던지고 세 번의 네, 회전을 하고 다시 바닥에 앉아서 다시 쉴 새 없이 후프를 돌리면서 네, 오른손에서 왼손을 바꿔주면서 다시 오른손을 바꿔주는 네, 동시에 회전을 한, 이때 손을 짚었죠.
회전하고, 예. 자, 여기서 손을 짚었어요.
네, 이렇게 균형을 잃게 되면 영 점 오의 큰 감점이 있습니다.
네.
네, 아, 네, <laughs> 아, 네, 네,
<laughs> 그래도 카메라 앞에서는 여유를 보이네요. 팔 점 삼오의 난도, 팔 점 오의 실행 점수, 십육 점 팔오가 됩니다.
네.